좀 죽어. 됐어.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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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 어! 아, 이거 연사하면 막, 막 먹어줘! <laughs> 진짜. 아이. 연타하면 막 먹어지네? 좋아. 빨리 가자. 빨리, 빨리, 빨리. 사다리, 사다리. 올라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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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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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못 올라오지, 병신아? 못 올라오지, 미친놈아. 호구 새끼. 빡도라냐? 야, 빡도냐? 빡도냐? 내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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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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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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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! 안 돼! 참네. 또 해야 돼! 이걸 다시 해야 돼! 하. 하. 저기가 좋다. 좋아. 공격을 다 피한다. 좋아. 어서 가자. 호! 호! 오케이. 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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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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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호! 오, 빨리 뛰어, 빨리 뛰어! 빨리 뛰라고! 뛰라고! 아, 제발 좀 씨발놈아, 비켜! 아니, 쟤는 왜 저기 있어? 아, 좋아. 아, 가드 올리고 뛰는 거? 좋아, 좋은 생각이야. 어. 근데 뒤에서 때리니까 나를. 빨리, 빨리, 빨리. 오케이, 그렇지. 벽에 붙어서 가면 되는군. 아, 야, 뭐야. 한 방에 뭔 피가 이렇게 따로. 비켜! 비키라고! <laughs> 아, 이 새끼 뭐하는 새끼인데, 진짜. 아, 큰일이군. 이걸 다 죽이면서 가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. 진짜 오래 걸려요.
좋아. 좋아. 이게 다 잡몸이야. 피해. 회수. 우와, 피 따는 거 봐. 어! 비켜. 빨리 가자. 피가 없어. 어. 빨리, 빨리, 빨리. 좋아. 들어가. 얼른, 얼른 들어가다 죽겠어. <laughs> 들어가다 죽겠어. 어. 좋아. 가자. 됐어. 가드! 여기 위에서 싸우면 좀 괜찮겠는데? 이 위? 이, 이 정도면은 공격을 피하면서 할 수 있어. 얘 위로 유인을 하자. 애초에. 처음부터 이쪽으로 유인을 하고서 싸웠어야 됐어. 낙하 공격 안 해. 낙하 공격 잘 되지도 않아. 내가 아까 전에 해봤어. 낙하 공격 한번 해볼까? 기다려봐. 할 줄 모르는 게 아니라 난 지금 키보드라서. 이거야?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? 뭐하러 이렇게 해? 모습이 안 나와. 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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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온다! 온다! 빨리! 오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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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스왑! 오케이. 좋아. 나 화염병 던져. 비켜, 이 새끼야. 쌍놈의 새끼야. 안 돼! 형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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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죽어! 형! 어! 안 돼! 막혔어! 어! 어! 형! 어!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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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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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오지 마세요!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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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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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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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골! 아! 빨리 뛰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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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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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! 골, 골, 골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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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아, 안 돼. 아, 야, 이 새끼야. 이 개새끼. 아, 쌍놈의 새끼. 너 뒤졌어, 이 새끼야. 아. 야! 허, 허. 허. 우와, 야, 사정거리 봐, 미친 새끼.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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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진짜 큰일 났네, 이거. 야! 짤짤이. 후후! 와, 안 피해줘, 저거. 구르기로 안 피해줘. 저걸 어떻게 피해. 저거 안 피해줘, 저거, 이씨. 구르기에도 못 피해. 아니, 무적이 아니라, 저 공격을 어떻게 피할 수가 없어. 아, 진짜 토 나오네. 야, 뛰자. 안녕? 너네 진짜 내가 정들 것 같다, 야. 어떻게 보스방 앞에서 세이브가 안 되는 게임은, 씨발. 내가 처음이야. 어, 구르기가 안 됐네? 뛰자. 아, 나 진짜 말도 안 돼. 어. 오케이, 빨리 가자. 비켜, 비켜. 오케이, 됐어. 화염병 다 썼는데. 어, 들어가. 아, yes. 어, 좋아. 검은 화염병? 필요 없어. 내가 지금 딱, 내가 지금 그딴 걸 신경 쓰면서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아? 잠깐만. 공격, 아, 방어. 시프트였지? 오케이. 됐어. 어, 좋아. 컬컬컬컬컬! 좋아, 가자. 이번엔 잡을 수 있을 거라고 믿는다. 아. 아니, 이거는 진짜 뭐 어떻게 컨트롤로 씨발 뭐 죽인다거나 그런 개념의 문제가 아니야, 이거. 그냥 게임을 할 줄을 알아야 돼, 이건. 뭔가 암호 문구를 뭔가 풀어내는 것 같아. 암호 문구를 푸는 기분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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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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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하! 자! 하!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와봐, 이 새끼야. Oh my god. 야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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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할랄랄랄랄랄랄. 빨리 뛰어, 빨리 뛰어. 저 새끼 엄청 빠르다고. 어떡해. 형. 오지 마요. 병신. 나 뒤졌어, 이 새끼야. 야! 짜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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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, 안 돼요. 이러지 마세요. 어, 어, 안 돼. 뛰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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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온다, 온다. 어, 어. 지금이야, 뛰어. 안 돼! 또! 우, 에, 에, 에. 아, 좋아. 아, 빨리 뛰어. 아, 올라가, 올라가. 형, 오지 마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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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야, 이 개새끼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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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, 타겟. 아. 좋아. 아, 아, 빨리 뛴다. 아, 아. 쌍놈의 새끼. 일단 여기 와서 공격을 유도하고 부르게 하고, 자 이제 뛰어. 지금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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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안 돼! 일단 공격을 유도하고 가자. 오케이. 자, 이렇게 공격 한번 유도하고 그 다음 가는 게 훨씬 더 이득이야. 아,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, 이 개새끼야. <laughs> 안 돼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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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뭐야, 꼴꼴꼴꼴꼴꼴. 야, 이 새끼야! 존나 패, 존나 패, 존나 패, 존나 패. 야, 이 새끼야! 어때요? 정말 쉽죠? 흠, 계약하군. 자, 다음 맵으로 한번 가볼까? 이건 뭐 개나 소나 깨겠군. 자, 이제 화토뿔이 있겠지? 네, 파혈대님 감사합니다. 허! 허! 아, 기분 좋은 세레모니. 허! 아, 정말 힘들었어. 야, 저게 첫 번째 보스잖아. 나 설마 내 지금 첫 번째 보스 깼는데 지금 한 시간 넘게 소요된 거야? 미라클 플레이님 감사합니다.
공략만 알면 쉽네. 그러네. 공략을 모르면 이게 미치겠는데, 이거? 아, 빨리 세이브 좀. 아, 네, 더블유에프 그런양님 감사합니다. 진짜. <laughs> 뭐냐고, 쟤네는. 화토불 어딨어? 화토불 어딨어? 이게 아래 있나? 없어요?
Ah, hello.
아무래도 망자는 아닌 것 같군.
You don't look hollow, far from it.
뭐 이 새끼 왜 양동이 뒤집어 쓰고.
I am Solaire of Astora, an adherent of the Lord of...
나는 아스토라의 솔라. 보다시피 태양신의 신도다.
Now that I am undead, I have
근데 방금해려. 아, 좋아.
place of Lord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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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안. 클릭했어.
Ah, hello.
자, 대, 대화 다시.
You don't look hollow, far from it. I am Solaire of Astora, an adherent of the Lord of Sunlight.
음, 보다시피 태양신의 신도다.
Now that I am undead, I have come to this great land, the birthplace of Lord Gwyn, to seek my very own sun.
불사가 되어 나의 태양을 찾아 대왕 그윈이 태어난 이 땅에 왔다. 아니, 대사에는 느낌표가 있는데 별로 힘줘서 얘기 안 하는데?
You find that Well, you should. No need to hide your reaction. I get that look all the time. <laughs>
계속 말 걸면 아이템 준다고? 아, 진짜?
I have a problem.
좋아. Yes.
The way I... It pleases me greatly.
좋아, 그럼 이걸 받아.
Take this.
어, 아이템 준다. 흰 납서. 고마워요.
We are amidst strange beings from a strange land.
여기 정말 이상한 장소야. 야, 근데 화톳불 어딨냐고. 야, 이거 게임 도중에 세이브 안, 이거 세이브 해놓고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어서 하는 거 안 돼? 안 되냐고요. 하... 아니, 이제 다른 게임을 할 때도 되지 않았나. 난 그렇게 생각해. 오! 뭐야? 뭐지? 제가 갈까? 콜콜. 오케이. 좋아. 응? 여기? 뭐, 뭐 있어? 이리로 가나요? 이쪽으로 가는 것 같아. 왜? 내 길 없는데, 여기?
맞대잖아! 여기 화토불 있어? 어디? 보자. 개새끼야, 잘도 화토불이다, 이 새끼들아! 야, 이 새끼야! 떨어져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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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떨어지겠어. 때려. 때려 보란 말이야! 야, 이 새끼야. 떨어져. 떨어지라고. 비켜. 에. 야, 이 새끼야! 어? 자, 일단 기 좀 모으고. 후! 좋아요. 어! 어! 일단 쥐새끼 한 마리한테 죽을 수 없지! 어, 뭐야, 이 쥐새끼. 쥐가 뭐가 이렇게 세? 쥐가 몬스터보다 더 세. 화토불 어디 있어, 근데? 아! 아! 화토불이 없어. 반대? 알았어. 빨리 세이브부터 하자. 어디? 어디? 이쪽인가? 나 죽겠. 빨리 화토풀 찾아. 어디? 제발 살려줘. 이러지마! 이러지마! 어디? 안 돼! 안 돼!
돌아가면 큰일 나죠, 이거는. 들어왔어. 스모크. 야, 이거 큰일 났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그런데 그 유명 망했어요.
설마 거긴 아니겠지. 아, 씨발. <laughs> 보스 없어도 다시 가야 되잖아. 싫어. 아이씨. 레벨업.
씨, 짜증나. 으, 씨발, 거지 같은 인생! 개새끼들아! 씨발놈들! 개새끼들! 으!